2020년은 감염병으로 전 세계의 경제 공황이 닥친 시기이자 전 세계인의 이동과 교류를 중단시키고 생활 환경을 급격히 변화시키고 있는 그런 대전환이 일어나는 시기입니다. 이 판을 주도하려는 자들은 대체로 국가의 집권 세력들이고 이들에 대해 저항하려는 사람들과 충돌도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중국은 무너져야만 하는 운명을 지닌 국가입니다. 그리고 현재 무너지고 있습니다. 중국은 일대일로를 꿈꿔왔지만 거의 무산되었고 지금은 플랜 B를 준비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다른 국가에 침투해서 그곳의 집권 세력으로서 탈바꿈하는 전략입니다. 현재 북극성인 작은 곰자리의 위치는 한반도 상공입니다. 한반도는 세상의 중심이 될 기운이 있는 곳이고 통일은 제가 연방제를 찬성하느냐 반대하느냐와 무관하게 그렇게 눈앞에 다가오고 있습니다. 한반도는 38도선이 지나고 있습니다. 분단의 아픔으로 38도선은 한국인들의 마음속에 각인되어 왔지만 우주에서는 38이라는 숫자는 대단히 귀한 숫자입니다. 과거 한국 역사에서 수도가 세워진 곳들이 38도선 인근입니다. 지구에서 달까지의 거리도 38만 킬로미터입니다. 천문학으로 세계 패권 전략을 세우는 이들에게 한반도는 절대로 포기할 수가 없는 곳입니다. 이 전환기에서 패권을 차지하기 위한 암투가 대단합니다. 현재 미국 대선을 앞두고 미 여론에서는 중국 공산당이 미국 선거에 개입할 것을 경계하며 한국의 선거에 중국이 개입할 것을 언급하는 사람들이 점차 늘어나고 있습니다. 한국을 집어삼키려고 하는 세력들은 지금 하늘이 내린 시기에 가만히 있을 리가 없고 그렇게 있지도 않았습니다. 중공은 한국에 3천만 명분의 백신을 수출하고 백신 연구소를 세우려고 하면서 한국에 계속 영향을 미치고자 합니다. 한국 정부는 미중 패권 전쟁 속에서도 중국에 끝끝내 대놓고 협조적인 스탠스를 취하고 있는 불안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미국의 네이티브 아메리칸들이 자신의 땅을 내어주고 몰락했듯 한국도 중국인들을 끌어들이는 모양새가 몹시 불안해 보입니다. 언젠가는 한반도의 집권 세력이 중국인들로 바뀌어 있지 않을까 여전히 불안합니다. 왜냐하면 중국은 그렇게 해야만 하는 이유가 미국에게 밀려나면서 더욱 명확해져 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한국인들이 자칫 방심하다가는 집주인이 바뀌는 것도 모르는 채 그 집에 아무 생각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처럼 될 수 있음을 깨달아야 합니다.
중국이 분할되면 한국은 동북아시아의 수도가 될 가능성이 대단히 높습니다. 이미 중국의 시대는 끝이 났고 한국은 북극성이 위치한 곳이며 38도선이 지나가는 의미 있는 지역입니다. 개천절에 어제 몽스터치에서 김정민 박사가 천문과 관련한 의미 있는 방송을 했는데 우리 의식 안에 큰 그림을 그리고 성숙하고 현명한 생각을 더욱 활발히 해야 할 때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했습니다. 이런 불안한 시기에 눌러라 마팩 채널에서는 여러분의 답답함을 시원하게 뚫어드릴 수 있는 은하수 같은 혈자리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눌러라 마팩, 지금 가셔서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주변에 많이 소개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단에 설명란에 링크를 클릭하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홍보 한 가지 드리겠습니다. 마팩숍, 마팩.숍 천연 알칼리수를 판매하고 있는데요. 천연 알칼리 기정 8.5는 숙취 해소에 도움을 주며 스트레스로 인한 활성산소를 제거해줍니다. 임산부의 체내에 알칼리 성분을 전달해 산모와 아기의 건강에 좋습니다. 고기나 생선 등 산성 음식을 주로 섭취하시는 분들에게 좋습니다. 2리터들이 9병 한 박스에 24,000원에 판매 중입니다. 인터넷 주소창에 mapek.shop을 입력하시거나 영상 하단 설명란에 링크를 클릭하시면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